안녕하세요. 맨즈의 만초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남성정장 중 시원한 소재의 남성복 콤비 자켓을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봄여름 더위를 이겨낼 수 있는 소재의 남성 슈트, 시원한 색상과 셔츠의 코디 방법을 살펴볼까요? 끝까지 함께 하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좋아요, 구독은 사랑인 거 아시지요? 봄여름 남성 자켓의 소재로는 울과 자카드, 린네, 폴리 등 다양하게 원단이 출시되고 있습니다. 여름철이라 원단의 조직이 바람이 통할 수 있고 땀에 옷이 붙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신소재 원단들이 많이들 출시되고 있습니다. 또한 시원한 색상의 다양한 디자인들이 보는 분들의 시선을 끌 수 있는 화사함이 부각되는 계절이기에 더욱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밝은 원색의 자켓 windvane 체크와 웨지 체크 무늬의 자켓, 굵직굵직한 무늬가 시원스러움을 느끼게 합니다. 면바지나 청바지 등 캐주얼한 이미지에 부각됩니다. 베이지나 흰색 엷은 블루 색상을 매치하면 최고의 코디, 핑크색과 청블루의 셔츠, 청데크 슈즈도 이미지를 높여줍니다. 자켓 안의 셔츠의 대비 색상은 어떤 것을 매치해도 멋지게 보여질 것 같은 색상의 자켓입니다. 모두 선호하는 네이비 색상의 자켓입니다. 색상의 명도 차이만 진하고 엷은 색상이지만 보여지고 느껴지는 이미지는 많이 다를 수 있겠지요. 같은 색상이지만 살짝 느낌이 다른 바지의 코디 방법은 어떨까요? 셔츠의 코디는 어떨까요? 밝은 스트라이프 셔츠와 무지의 셔츠가 보여지는 것도 시원함과 차분함을 비교되는 코디 방법인 거 잘 아시겠지요? 몽크 스트랩 슈즈와 로페, 세모 슈즈의 느낌도 많이 다르지요. 황금색 옐로우의 타이와 네이비 색상의 자켓과는 최고의 궁합입니다. 봄여름 원단으로는 린네 플러스 모헤어, 프레스코 플러스 summer wool, 자카드 플러스 레이온, 폴리 플러스 울, 이렇게 많이들 섞인 원단들을 선호하게 됩니다.
시원하게 까슬거리는 원단은 바람에 통풍이 잘 되지요. 안감이나 부자재를 최소화하여 가볍고 시원한 소재의 자켓을 많이들 선호하게 됩니다. 붉은 자주 색상의 린네, 썸머울의 자켓과 청색 사각무늬 셔츠, 밝은 색상이 아니라 탁한 느낌이 덜 느껴집니다. 그레이와 네이비의 대조적인 콤비의 스타일은 보편적인 것이지요. 꽃무늬 나염의 셔츠가 한 수를 접게 합니다. 베이지 로페 슈즈와 tasel로 올라간 장식 색상의 네이비, 깜찍하지 않나요? 블루 자켓과 레드, 스트라이프 셔츠, 흰색 면바지, 화사함이 묻어나네요. 붉은 포카치프와 같은 계열의 타이가 독특함을 더합니다. 작은 소품 하나가 디테일한 코디의 멋을 느끼게 해줍니다. 다양한 소재의 원단과 디자인 색상 과감하게 즐겨보세요. 자켓과 셔츠와의 코디도 한번 나만의 개성을 살려보세요. 작은 이미지나 나만의 자신감이 나를 멋진 이미지로 만들어줍니다. 남성 정장 한 벌로 입는 코디를 벗어나 심플하면서 밝고 활동적인 스타일로 올봄을 입으시기 바랍니다. 남성 정장 봄 콤비 자켓 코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과감하게 나의 스타일을 바꾸어 보시면 모두가 멋진 스타일을 만들 수 있다는 것 이제 아시겠지요? 오늘은 봄 자켓의 소재와 디자인, 색상 등 매치 방법을 살펴보았습니다. 잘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잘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맨즈의 만초였습니다. 감사드립니다.